안녕하세요, 쿠메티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쿠메티비입니다.
네, 저희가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오랫동안 영상을 못 찍었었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다시 한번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
네, 오늘은 대학생활 필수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. 사실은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에 저희가 가지를 못했잖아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오늘은 코시국에 맞는 대학생들이 가방에 뭘 넣어 다니는가 이걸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럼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? 고고!
고고!
이거 아닌 것 같아.
그럼 저희 가방에 무엇이 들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
네, 이거 약간 What's in my bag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이게 굉장히 필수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이땡 립스. 이게 사실 대학생들이 여기저기 많이 놀러 다니면서 이를 안 닦고 나가거나 오랫동안 이를 안 닦을 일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이런 거 하나 들고 다니면은 좀 입냄새가 덜 나는, 약간 체감상 덜 나는 것도 같고, 그리고 이 안 닦으면 좀 입안이 좀 쿰쿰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. 그게 좀 없어져요. 네, 그래서 이 클립스가 아무래도 제일 맛있으니까 전 이거 제일 추천하는데, 자매품으로는 이제 아이스 브레이커나 가그린 같은 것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.
혹시 뒷광고는 아니죠?
아, 뒷광고는 아닌데 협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네, 일단 저는 삼성의 아들이기 때문에 노트북을 쓰고요. 아이패드는 안 씁니다. 아직 모르겠지만 저는 본과 올라가도 갤탭 쓸 거예요. 맞나?
진짜로?
네, 일단 그럴 것 취소할게요. 이게 노트북하고 아이패드가 차이점이 있는 게 아무래도 뭐 강의 듣고 뭐 실강 듣고 과제 내고 하는데 노트북이 편하죠. 그런데 이제 시험 공부하는 거 직직 그어가면서 공부하는 건 아무래도 아이패드가 나은 것도 같고, 그냥 케바케예요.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아이패드 써보면 또 차이점을 알겠죠. 그냥 지금은 취향 따라서 쓰면 될 것 같아요.
저는 사실 애플의 딸이 되고 싶은 마음에 아이패드를 샀습니다, 이번에.
아, 들고 왔네요.
네, 그래서 저는 과외하거나 과제할 때도 다 아이패드를 많이 활용을 하고, 이제 실강을 들을 때는 노트북을 앞에 켜놓고 들으면서 아이패드로 필기하는 경우가 많아요. 또 의대인지라 과목도 많고 PPT도 많기 때문에 그 PPT를 전부 다 프린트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아이패드를 사서 쓰는 게 편하다고 생각해서 아이패드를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.
네, 이게 사실 아이패드를 본과 가면 쓸 일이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솔직히 예과로 공부할 것 같지도 않고 누가 예과 때 필기해가면서 공부를 합니까?
쿠메티비.
지금 예과 때 아이패드를 쓰는 사람들은 이제 아, 나 아이패드 쓰면서 필기해가면서 공부한다 하는 약간 이런 뽕, 아, 좀 비속어인가? 이런 좀 그거에 차고 싶으신 분들만 아이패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사실 저도 안 걸린 사람이 없던 아이패드 병에 걸려서 아이패드를 샀고 사실 지금은 그냥 넷플릭스 <laughs> 보는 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좀 종이나 노트에 적어가면서 공부를 하는 편이라서 항상 노트나 이면지는 옆에다 두고 공부를 해요. 그래서 필기는 이 패드로 필기를 해놓고 그거를 보면서 외우거나 이해할 때는 종이에 적어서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필기구나 노트도 항상 필요하긴 한 것 같아요.
네, 이게 사실 저도 그냥 아날로그 감성을 좋아해서 패드나 그런 거 필기하는 것보다 그냥 노트에 직직 그어가면서 그 촉감을 느끼면서 하는 게 전 좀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요즘은 이제 아이패드나 갤탭 그런 것도 필기할 때 촉감 있고 그렇게 시스템이 좀 바뀌었다는 말을 들어서 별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도 필기구 없어서 그러니까 있어서 나쁠 건 없죠. 화장 같은 거는 저 남자분들도 화장하는 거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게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게 그루밍이라고 하죠. 자기를 가꿀 줄 안다는 게 다른 사람들한테 되게 큰 매력으로 다가올 수도 있다 생각해요. 그렇지 않나?
누구한테 잘 보이려고?
잘 볼 사람이 있겠지 뭐. 네, 기대해 주세요. 그래서 화장을 저도 가끔 좀 중요한 일 있다 싶으면 하는 편이에요.
오늘도 했어?
오늘 살짝 했지. 오늘은 이제 여기 들고 온 건 이거밖에 없는데, 그러니까 색깔 있는 립밤이랑 그리고 좀 선크림이나 아니면 간단하게 파데 같은 거 좀 부담스러우니까 남자분들은 이제 비비 같은 거는 간단히 가끔 발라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, 그래서 저도 오늘 그 정도 하고 왔어요. 티 나니?
뭐 달라진 거 없긴 해.
이게 달라졌습니다. 전 만족하고 왔어요.
여자분들은 성향 차이도 많고 쓰는 화장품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다른 걸 들고 다니실 것 같긴 한데 저는 일단 이렇게 큰 가방을 들고 다닐 때는 파우치를 이렇게 막 이것저것 넣어서 다니는 편이고 그래서 여기 보면 막 이런 틴트 같은 것도 많이 넣어 다니고 또 요즘에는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되니까 화장이 잘 지워지잖아요. 그래서 쿠션이나 팩트 이런 것들을 이런 작은 파우치에다가 넣어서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.
팩트가 뭐야?
팩트가 이제 이렇게 기름이 꼈을 때 얼굴에 개기름이라고 하는 그게 꼈을 때 그 기름을 없애주고 좀 더 뽀송뽀송하게 해준. 그래서 그걸 바르면 화장이 훨씬 안 지워지고 이래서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지. 그리고 헤어롤은 사실 앞머리 있는 분들한테 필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오늘 앞머리가 없기 때문에 헤어롤은 안 들고 다녀요, 요즘.
네, 저는 사실 처음 들어올 때 이제 대학생이니까 공부 많이 할 줄 알고 백팩을 샀었는데 백팩이 사실 뭐 여행 갈 때나 아니면 본과 들어갈 때 빼면 별로 쓸 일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백팩이 다른 옷하고 좀 매칭시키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 에코백 이런 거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뭐 지갑, 폰, 뭐 에어팟 뭐 이 정도? 그냥 사부작 사부작 넣어가지고 다니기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.
근데 이거 뭐 숨기고 계신 것 같은데. 뭐죠?
저 숨기지 않을게요. 숨기지 않습니다. 제가 또 유연하기 때문에 숨기진 않을게요. 근데 이게 솔직히 밖에서 메고 다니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숨기고, 네.
왜 당당하게 이렇게 들고 다녀요?
이러면 약간 일반인 코스프레. 네. 이 정도면 딱 적당하지 않나.
이거 진짜 좀 탐나긴 한다, 근데.
아, 예뻐 예뻐. 소영 씨는 뭐?
저도 비슷하게 크로스백, 이런 크로스백을 많이 애용하는 편이거든요. 이런 거는 좀 크기도 하고 막 이것저것 넣어 다닐 수 있어서 편하고, 또 백팩은 아까 말했듯이 코디하기도 힘들고 다른 용도로 많이 쓰고, 또 짐이 그렇게 많지 않을 때는 이런 크로스백이나 에코백을 위주로 많이 쓰는 편인 것 같아요.
이거는 사실 편의점 가면 다 파니까 뭐 미리 사놓을 필요는 없다 생각하는데 숙취 있으신 분들이면 꼭 드시는 거 추천합니다. 저는 숙취가 없긴 한데 괜히 그냥 마시면 뭔가 좀 술 잘 마시는 것 같고 잘 들어가는 것 같고 뭔가 그 술자리에서 좀 오래 버틸 수 있을 것 같고 약간 그런 해골물이 있어서 저는 맨날 마셔요. 그리고 숙취 없으신 분들은 일단 꼭, 아, 있으신 분들은 꼭 드세요.
저도 숙취가 있는 편이라서 상쾌환이나 컨디션 이런 거를 거의 먹고 술자리를 가는 편이에요. 왜냐면 단체로 술자리를 만약에 가지게 되면은 자기가 안 먹으려고 해도 분위기가 먹는 분위기가 되기 때문에 먹게 돼서 오늘 술을 많이 먹을 것 같다 이러면은 꼭 그런 걸 숙취 해소제를 먹고 술자리를 가시는 걸 추천하죠.
그리고 이거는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먹어본 결과 컨디션은 여성용이 맛있습니다. 맨날 마실 때마다 놀리긴 하는데 여성용이 맛있어요. 그래서 저는 맨날 그거 먹어요.
차이가 뭐죠?
이게 여성용이 좀 더 함량이 적나 뭐, 그러니까 그 숙취 해소 용량이 적을 거야. 그래가지고 좀 맛이 덜 진해서 효과는 좀 덜하겠죠. 근데 뭐 애초에 숙취가 있어서 먹는 것도 아니고 저는 레이디를 먹습니다, 맨날. 그리고 이건 뭐 술자리에서도 그렇고 미팅에서도 그렇고 통용이 되는 얘기인데 만약에 이제 술자리를 가면서 좀 옆자리에 괜찮은 이성분이 계신다.
아, 웃지 마. 뭐 그런 분이 계시면 뭐 술 좀 마시다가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러 갈까? 하면서 이제 나가서 기다려봐, 웃지 마봐. 살포시 상쾌함을 꺼내주는 거지. 너 좀 많이 마셨다 하면서.
<laughs> 드라마 찍냐? <laughs>
제가 해본 적은 없어요. 근데 네, 제가 해본 적은 없는데 그냥 괜찮지 않을까.
네, 들리는 얘기입니다. 네,
네.
그렇습니다.
내가 말해놓고도 쪽팔리네.
<laughs>
네, 이런 사람은 되지 마세요.
네, 특히 여자분들은 좀 미팅 갈 때 좀 불안한 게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미팅을 많이 나가보진 않았는데 나갈 때마다 진짜 비장하게 편의점 딱 가서 세 명이 같이 이렇게 상쾌환을 사요. 그래서 물을 한 병 사고 무조건 같이 먹고 그걸 들어가는 편이었습니다.
미팅 가서 나처럼 뭐 주는 사람 있으면 아, 저 벌써 먹었어요.
<laughs> 마음에 안 들면 아, 저 벌써 먹었어요 이러고.
<laughs> 그럼 되는 거지.
이렇게 오늘 저희가 대학생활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. 꼭 이 물건들이 다 필요하다고 생각하진 않고요. 각자 필요한 것과 활용하는 방식이 다르니까 그냥 이걸 참고하셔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도 저희가 나름 많이들 쓰더라 하는 것만 좀 골라서 왔으니까 그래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.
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쿠메티비의 소영.
수혁이었습니다. 아직도 구독 안 했어?
그니까 구독, 알림 설정.
좋아요, 알림 설정.